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사도행전 12장 6절에서 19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 새벽의 시간에 이렇게 함께 자리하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사도들이 핍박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야고보는 이미 헤롯 아그립바 1세에게 처형을 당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실에 굉장히 열광을 했습니다. 사실 왜 그렇게 열광을 했는지 잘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교회가 그들에게 무슨 피해를 주었는지, 교회가 무슨 잘못을 그렇게 했는지, 사실 교회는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았고 그저 자신들이 믿는 바를 열심히 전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진리는 언제나 사람들에게 환영받지를 못하고 인자도 머리가 둘 곳이 없다고 하신 것처럼 교회도 사회에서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야 긍정적이고 좋은 일들을 감당하려고 노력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것조차 달갑게 여기지 않을 때 참으로 우리의 마음이 씁쓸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헤롯 왕은 유대인들과 지도자들이 매우 기뻐하자 이제는 한 수를 더 뜹니다. 베드로도 잡아들여 처형시킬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교회에게는 가혹한 처사입니다. 야고보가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아끼시던 제자입니다. 베드로는 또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아끼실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에서 많은 일을 행하는 사도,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활동하던 사도입니다. 이런 상황은 우리 사람의 관점으로는 굉장히 낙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도 초대교회 많은 신자들이 낙담하고 절망하고 믿음이 옅어졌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기적을 보고 호기심으로 교회에 몸담은 신자들은 더욱 그러했을 겁니다. 하지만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늘의 관점, 천국의 관점으로 이 상황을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실 기회로 또 복음이 전파될 수 있는 다른 환경을 조성하는 상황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는 시편 2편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세상이 제 아무리 교회를 핍박한다고 하더라도 이 복음의 기세는 전혀 꺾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도 그리고 세계의 역사를 보더라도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실 화려한 이력이 있는 탈옥수였습니다. 이전에 유대 지도자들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었을 때 이 사도는 홀연히 옥에서 나와 오히려 자신을 데려가려고 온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대범함을 보였습니다.
헤롯 왕은 아마 이 이야기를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빈틈이 없도록 지키는 자들을 많이 준비를 시켰습니다. 두 명은 좌우로 베드로와 함께 감옥 안에 있었고 문이 세 개가 있는데 그곳마다 파수꾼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최소한 16명이 시퍼렇게 눈을 뜨고 베드로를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이들은 베드로에게 자칫 무슨 일이 일어난다면 자신들의 목숨이 위험해진다는 사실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더욱 철저하게 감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감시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아무런 소용이 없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 7절 후반부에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벗어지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원어는 어느 틈에 사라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억지로 탈옥을 하기 위해 쇠사슬을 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풀어주셔서 쇠사슬이 자연스럽게 그 손에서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가 곤히 잠을 자는 베드로를 깨워 따라오라고 말합니다. 잠에서 깬 베드로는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홀연하게 이 모든 것이 꿈인가 생각하여 천사의 말을 고분고분 들으며 뒤따라갔습니다. 베드로는 결정적인 환상을 보았던 이력 또한 있습니다. 점심 식사하기 직전에 기도하는 중 하늘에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세 번이나 본 그 환상을 보았던 이력 말입니다. 이런 경험이 있으니 베드로는 지금도 환상을 보는 것이라 생각을 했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었습니다. 참으로 우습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내일이면 죽을 상황입니다. 야고보를 죽인 헤롯 왕이 이제 시기를 보아서 자신도 죽이려고 잡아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죽음을 앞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곤히 자고 있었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베드로는 내일 자신이 처형당할지 몰랐던 것일까요? 아니면 알았어도 대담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일까요? 아무런 대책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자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베드로는 천사의 인도로 정말 유유히 저절로 열리는 감옥문을 통과하고 성문을 통과하여 거리로 나온 것입니다. 거리로 나와서 걸어갈 때 천사는 또 홀연히 사라집니다. 베드로는 그때서야 겨우 잠에서 깨듯 정신을 차립니다. 아, 이게 지금 일어나는 실제 상황이구나.
참으로 어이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자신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도 어쩌면 저렇게 평안할 수 있는지. 아무튼 베드로는 이렇게 감옥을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더욱 웃음이 나오는 상황은 바로 그 다음 상황입니다. 베드로는 곧장 신자들이 모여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우리가 익히 아는 마가의 다락방이 있는 집입니다. 신자들은 많은 역사가 일어난 이곳에 모여서 함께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아주 천연덕스럽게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곳에 함께 있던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문으로 나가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자신들이 구해달라고 지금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고 있는 그 대상인 베드로가 문 밖에 서 있는 겁니다. 로데는 놀라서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뛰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전혀 이 사실을 믿지 않았고 오히려 로데를 향해서 미쳤다라고 부정합니다. 이 여자아이는 너무나 억울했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이 본 사람이, 자신이 음성을 들은 그 사람이 베드로가 맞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끈질긴 아이의 고집을 본 사람들은 로데를 달래주었습니다. 뭐라고 달래주었습니까? 아, 네가 베드로를 닮은 천사를 본 것이 분명하구나. 베드로의 천사가 이곳에 왔다라고 말했다라는 사실은 사람들이 베드로가 이미 처형을 당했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신자들은 자신이 기도하며 간구하는 내용이 이루어질 것이라 믿지 못했습니다. 베드로가 정말로 풀려나리라고 추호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다급해졌습니다. 이대로 계속 밖에 있다가는 자신이 없어진 것을 안 군인들이 잡으러 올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본래부터 성격이 급한 베드로가 할 행동이 눈에 선합니다. 다급하게 문을 더욱 계속 크게 두드리며 소리를 쳤을 겁니다. 신자들은 그제서야 밖에 누가 있는 것을 깨닫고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곳에 로데가 말한 대로 정말로 베드로가 서 있었습니다. 16절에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놀라다라는 말은 이전에 이방인에게 성령께서 강림하시는 것을 본 유대인들이 놀랐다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가 쓰였습니다. 다시 말해 이성을 잃을 정도로 놀랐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곳은 삽시간에 소란해졌습니다. 베드로는 급히 사람들을 조용히 시키고 자신이 어떻게 옥에서 풀려났는지를 상세히 알려주었습니다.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던 신자들은 어떠했겠습니까? 그들이 기도했던 그 간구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지도 않았던 신자들은 베드로를 보면서 이 풀려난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독실한 로마 카톨릭 신자였던 스코틀랜드의 메리 여왕은 개신교 지도자 존 녹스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군사 수만 명보다 존 녹스의 기도가 더 두렵다. 의로운 자의 기도에 맞서느니 차라리 악한 자의 대포에 맞서는 것이 더 낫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하면 이것이 이루어지는지 혹은 어떻게 될 것인지 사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되던가요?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가 쌓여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의문을 품기도 합니다. 아마 초대교회 신자들이 이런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야고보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했지만 야고보는 결국 순교를 당했습니다. 베드로가 잡혀간 상황에서 그들은 모여서 하나님께 열심히 간구했지만 별다른 기대를 하질 않았습니다. 어쩌면 절망 중에 하나님께 한탄하면서 그렇게 낙심하여 기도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진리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계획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기를 하나님 제발 내 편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부르짖고 간구하고 떼를 씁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닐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내 간구와 내 기도와 나의 부르짖음이 정말로 순수하고 정말 믿음을 위하고 정말 하나님 뜻에 100% 들어맞는다고 우리가 어떻게 보장하고 증명을 하겠습니까? 그러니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고보를 데려가시기로 작정하시고 베드로는 풀어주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17절 하반부에 베드로는 이렇게 행동합니다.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여기에서 야고보는 순교를 한 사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친형제를 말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에게 자신이 풀려난 상황을 전하게 하고 베드로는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군인들이 자신을 추격해와서 몸을 피신하는 것도 있겠지만 베드로는 정확히 하나님의 의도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에서의 헤롯과 충돌한 이 사건으로 하나님께서는 다른 곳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베드로를 옮기시는 주권적인 상황으로 베드로는 이해를 한 것입니다. 이때부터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자리에서 서서히 물러나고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를 도맡아 사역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상황을 만드시고 베드로를 이동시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우리는 기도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능력, 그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의도를 알 수 있는 능력, 우리의 소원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우리의 입술의 말이 바뀌는 능력. 그래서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게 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 각자에게 크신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계획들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 계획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가 되기를, 우리의 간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되기를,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는 그 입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내 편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떼를 쓰기보다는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그 계획하심을 기대하며 주님께로 더욱더 나아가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